이제 경산시가 우리 청도 다음으로 확진자가 많은 것 같아요.
입소할 수 있는 사람인지 없는지를 여기 카메라로 확인되면은 그 다음에는 입소하게 되겠습니다. 예.
아주 뭐 완벽하게 준비가 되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애쓰셨습니다.
이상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 예, 도시락으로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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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이제 경산시가 우리 경상북도로 보면 청도 다음으로 확진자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경산시는 큰 도시고 청도는 이제 인구가 작기 때문에 이 인구 비례하면은 뭐 경산은 이제 훨씬 그 숫자는 적지만 그래도 관리해야 될 확진자가 88명이나 되니까 우리 시장님이나 우리 시에서 어려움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대구시와 청도군을 특별관리지역으로 선정할 때 그때 이제 경산시에 대해서도 검토는 있었는데 그래도 경산시는 훨씬 안정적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포함을 시키지 않았는데 그래도 경산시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뭐 예산을 지원한다든지 또 아까 말씀하신 마스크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유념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쪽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영남대학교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대학교에서 이제 중국에서 오는 학생들도 우리 학생 아닙니까? 그래서 따뜻한 마음으로 그들을 잘 보호하고 또 어떤 어려움도 생기지 않도록 가능한 한 미리 예방하고 선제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속하게 분류를 해서 우선순위를 매겨서 급한 분들부터 빨리 병원으로 모셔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었고, 그거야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상식이 잘 실천이 되어서 뜻하지 않게 희생되시는 분이 생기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는 이제 지자체 간에 협의를 해서 협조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준비된 병실, 그러니까 의료 자원을 어떻게 분배하고 관리할 거냐 하는 것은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판단하고 명령을 할 수도 있죠. 대구의 확진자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간에 대구시나 중대본 차원에서 병실을 비롯한 의료 인력이나 필요한 물자, 자원을 준비한다고 노력은 했지만 그 준비의 속도가 확진자 숫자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확진을 받고도 입원을 하지 못하는 환자들이 대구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 갭을 빨리 메꿔서 확진이 되면 즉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체제를 만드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고 또 사실 어려운 일이죠. 중대본 차원에서는 이제 그 대구시의 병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인 과제로 생각을 하고, 확진이 되고도 이제 그 자가 격리 중인 그런 환자들에 대해서 신속하게 그 입원이 가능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작정입니다.